노다 가세 노다 가세 좋을씨고 내 꽃베란다에서 노다 나가세. 안녕하세요. 좋을씨고 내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리하며 꽃 키우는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예, 요즘에 좋을씨고 채널에 많이들 오셔가지고 제라늄 가드닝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가시는데요. 댓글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항상 초심의 마음으로, 예, 제가 제라늄을 접했을 때 그 초심의 첫 시작했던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가려움증, 그리고 같이, 예, 꽃을 키워나가는 예쁜 꽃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예, 많이 저에게 질문하시는 것 중에 좋을씨고님은 제라늄 어디에다 키우세요? 아니면 몇 토분을 쓰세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는 짜잔! 예, 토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보통 제라늄들은요, 저는 어디까지나 저의 이야기입니다. 뭐가 좋고 싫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그냥 좋을씨고님이 키우시는 화분은 이런 걸로 쓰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예, 죽자 살자 태클은 안 드십니다. <laughs> 네, 제가 쓰고 있는 토분은 주로 짜잔, 여기, 예, 토분입니다. 예, 제가 쓰고 있는 국산, 예, 국산 막토분, 예, 막 쓰는 토분이기 때문에 막토분이라고, 예, 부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막토분은 일단 가벼워요. 가볍고, 그리고 가벼운 만큼 막 쓰는 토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좀 오래 쓰면 약간 조금 뭐 기퉁이도 약간 좀 깨질 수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또 오랜 그런 빈티지적인 그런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국산 막토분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산 막토분만 쓰는 게 아니라 짜잔, 여기 보시면, 예, 슬립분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슬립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제라늄 성장기 때, 예, 주로 뭐 뿌리의 그런 그 어떤 그 활동이 굉장히 좋을 계절에, 예, 슬립분을 좀 주로 쓰고 있고요. 저는 여름철 정도, 여름철 이렇게 날 봄 분갈이 때는 주로 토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토분 사이즈 시작은 7호분에서 제가 시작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예, 8호분. 예, 그 단계별로 사이즈 차이가, 예, 제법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예, 좀 많이 나죠?
이 토분은 어디서 구입을 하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쓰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세요. 저는 주로 저는 경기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양재동에 있는 금성 땡땡 토분을 이용합니다. <laughs> 예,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 금성 땡땡 토분을 이용하는데 그곳에서는 인터넷 판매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곳에 이렇게 토분을 살 때는 직접 매장 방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인 찬스를 쓰셔가지고 이렇게 제라늄 화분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제가 몇 분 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택배가 안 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까우신 분들은 그곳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7호분, 8호분에서 시작하는데요. 이 두 가지 호분에서 시작할 때는 작은 삽목이들을 할 때, 살릴 때, 키울 때 주로 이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많이 사용하는 것은 또 9호분, 예, 11호분 이렇게 사용합니다. 9호분도 사이즈, 그러니까 제라늄의 사이즈에 맞춰서, 그러니까 앞으로 정말 작은 삽목이를 갖다가 분양을 받았는데 나는 얘를 정말 크게 키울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11호분에 이 조그만 아이를 이렇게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힘들어해요. 왜 그럴까요? 이 화분 안에 흙들이 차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꼬맹이는 거기에서 열심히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자칫 흙이 너무 많고 이 제라늄의 그 크기가 너무 작으면 뿌리에 무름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라늄 삽목의 상태를 보고 크기의 성장 상태를 보고 화분 사이즈를 선택하셔서 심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좋을씨고님은 주로 어떤 제라늄을 화분에 심어주세요 라고 많이 묻는데요. 저는 주로 평균으로 주로 많이 쓰는 화분 사이즈는 짜잔! 네, 국산 막토분 11호를 가장 많이 씁니다. 11호. 예, 11호를 가장 많이 쓰고요. 왜냐면 이 사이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베란다에서 제라늄을 가드닝 할 때 너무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화분이 크면 제라늄들이 커지거든요. 그러면 베란다에서 제라늄들을 키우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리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화분 사이즈를 너무 키우면 제라들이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많이 힘든데요. 저는 국산 막토분 11호분이 가장 저희 집 베란다 환경에 가장 좋고 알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라늄 화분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신다는 분들 9호분부터 11호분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 짜잔! 예, 저희 집 굉장히 크죠? 예, 길어요. 지금 이 아이는 봄에 너무 아름답게 피워줬던 저희 집 졸꽃비예요. 예, 꽃비가 지금 이렇게 자라서, 예, 대품이 됐습니다. 이 화분은 지금 13호 화분이에요. 예, 국산 막토분 13호 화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저는 다른 분들은 막 토분을 부지런하셔가지고 막 락스물에 담궈서 막 깨끗이 빡빡빡 닦고 그러시는데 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 그래서 뭐 곰팡이는 뭐 이렇게 제거를 하지만 이런 세월의 흔적들, 물에 묻혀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세월의 흔적들은 잘 지우지 않고 그대로 화분갈이에 <laughs> 사용하고 화분갈이 할 때 쓰고 있는 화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11호하고 13호의 차이를 이렇게 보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확인해 드릴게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화분은 11호 사이즈고요. 조금 더 업데이트를 시켜야겠다 싶으면 13호를 씁니다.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짜잔! 예, 차이는 예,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예, 그래서 주로 11호를 가장 많이 사랑하고, 그 다음에 대품이 됐을 때 저는 13호, 예, 13호를 예, 사용합니다. 화분이 크면 제라늄도 커져요. <laughs> 그리고 또 13호보다 조금 더 좀 더 욕심을 부리는 제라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세가 굉장히 좋아서 13호도 안 들어가는 제라늄들이 있을 때 저는 마지막 15호까지 예, 활용을 합니다. 이거는 예, 저희 집 예, 아름들인데요. 굉장히 아까 꽃비보다는 예, 옆으로 굉장히 크죠. 왜 그러냐면 화분 사이즈가 크면 제라늄도 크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제라늄들을 조금 작게 아담하게 키워야겠다 그러면 화분 사이즈를 좀 작게 하시고, 나는 제라늄을 크게 키워서 꽃볼을 정말 예쁘게 볼 거야 그러면은 화분 사이즈를 크게 늘리시면은 예, 분명히 아름다운 제라늄 꽃볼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쓰고 있는 토분의 그 사이즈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비추하는 제라늄 그 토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추천하지 않은 토분들. 그건 어떤 토분들이냐면요. 짜잔, 이런 토분. 예, 예쁘죠? 되게 예쁘죠? 예. 이런 토분을 이게 배불뚝이 토분이라고 저희가 불러요. 배불뚝이 토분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토분은 이 옆에 불필요한 흙들이 너무 많이 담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라늄에게는 별로 그다지 좋은 조건의 토분은 아닌 것 같아요. 외관상은 보기에 좋지만 제라늄이 성장할 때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을이다 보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린더 화분이 있어요. 위아래가 똑같은, 예, 실린더, 이렇게 길이가 긴 실린더 화분이 있는데, 이런 화분도 제라늄에게는 그렇게 좋은, 예, 그 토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 제라늄 키우실 때는 이런 모양, 예, 이런 모양, 아래는 좁고 위에는 적당히 넓은 이런 모양의 토분을 좋을씨고가 추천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제가 쓰는 토분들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 토분에다 키우면 저는 그 토분에서 나는 흙의 그 따뜻한 기운들이 참 좋아요. 그래서 제가 주로 토분에서 많이 쓰는데요. 여러분들 토분 사용하실 분들은 사이즈 참고하시고, 예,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해피한 불금 되세요. 와!